안녕하세요, 일상의 정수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이고요. 당진을 갑니다. 어, 제가 사월인가요? 사월쯤부터 어, 당진시민축구단에 그 춘식배와 같이 재능기부를 했던 걸로 기억을, 그때 시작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와, 벌써 마지막 촬영입니다. 아, 이제 막 선수들, 선수들이랑 코칭 스태프들이랑 약간 이렇게 코칭 스태프 선생님들이랑 좀 이제 좀 친해져, 친해지나 싶었는데 벌써 이천이십삼 시즌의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기분이 좀, 음, 묘하네요. 그리고 저는 오늘 새벽에 있었던 아스날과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경기, 네, 아스날, <laughs> 아스날 셀탑을 입었습니다. 은케티아가 해트트릭을 했어요. 미쳤나봐. 어, 아스날 너무 잘해요. 서울 이랜드요. 영 대 삼으로 졌더라고요. 당진시민축구단 얘기로 넘어와서, 당진시민축구단은 일단 어, 저번 주였나? 저저번 주에 전국체전을 우승을 했더라고요. 승부차기까지 가가지고 우승을 하는 모습을 보고 어, 완전 멋있었습니다.
So fresh, so new. It's all for you.
서울에 가면 제들이 백사 백사 맞나? 백삼이었나?
알겠습니다. 이따 뭐 얘기할게. 네.
아, 아주 우리 피디님.
배웠네요.
잘 지내셨죠?
네,
와, 대박이다. 아, 네, 저 지금 여기 촬영 와가지고.
아, 그래요?
네.
오, 이제 얼마, 얼마 안 남아가지고. 네. 다음 십이월 구일이요.
언제, 언제 다음 달에
네.
아, 네.
아, 그래요?
한 경기만 뛰었어가지고.
왼쪽. 오케이, 또 나오면서 또 벌려서.
오랜만이네, 오랜만이네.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바로 우리 당진 시민 여러분.
라이브 라이브네?
라이브?
괜찮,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진쌤 수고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은 당진, 당진 팬분들에게 한마디. 음. 이거 제주 팬분들에게 한마디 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제주 유튜브에 올라가요.
아, 예,
네.
네, 거기에도 올라가는 거라서. 네. 소원 한번 들어보더라고. 뭐, 뭐였냐면. 하...
끝났다.
끝났다. 지금 시각이 대충 아홉 시 반이 넘었네. 아홉 시 반 넘었는데 일곱 시 이십 분 차였는데 지금 저희 두 시간 정도 걸린 거죠?
우리 몇 시 차였지? 일곱 시 이십 분 차였잖아. 아, 뭔 왜 이렇게 늦게 왔지? 걸렸네.
아, 진짜 아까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감회가 새롭네요. 당신, 그러니까 춘식배와 엠씨 감
당신, 당신은 좀 약간 이제 거리감 있는 말이었어요.
당진 <laughs> 자기 <laughs> 그러니까 춘식배와 엠씨 감동과 제가 이렇게 함께 한 첫 장기 프로젝트잖아요.
아, 당신은, 당신은 괜찮지. 어? 아이, 싫어, 씨. 진짜. 음. 그쵸? 예, 앞으로 더 많은 장기 프로젝트 할 거지만,
어. 어, 근데 이거를 진짜 그 육 개월이라는 그 long-term 프로젝트였는데 셋이서 잘 해결, 잘 끝냈다.
맞아.
성공적으로 끝냈다는 게 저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뭐 어쨌든 살면서 우리가 성취했다, 이뤄냈다, 기록에 남는다, 이거 자체가 되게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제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우리 감동형이 어쨌든 재능 기부를 처음에 제의를 해줬고, 우리가 또 기회가 돼서 이제 그거를 계속 해왔고, 여기까지 지금 우리가 셋이서 동행하면서 마무리를 잘 지었다, 이게 저는 진짜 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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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마음 잘 맞는 사람들과 이런 장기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끝마쳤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기뻐요. 음.
어쨌든 우리가 이걸로 솔직히 돈을 번진 못했잖아요.
그쵸? 재능 기부였으니까.
재능 기부였으니까 이제 갈 때마다 뜨거운 환대와 많은 도시락, 도시락은 오늘 두 개 먹었기 때문에
어. 어. <laughs> 어. <laughs> 만족스러웠나요?
<laughs> 개 좋아, 개 좋아. 정신적으로 좀 우리가 경험치를 많이 얻은 느낌. 그리고
경험치도 많이 얻었고, 그러니까 뭔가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프로젝트였고.
너무 얻은 게 많아요. 우리가 돈 빼고 다 얻은 느낌.
네.
<laughs> 뭐 제 팟캐스트에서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하고 싶은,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고 사회적으로 뭔가 성취할 수 있는 거면은 저는 최고의 엔잡 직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초석을 잘 육 개월 동안 다진 거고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까지 했잖아요.
음.
어쨌든 뭐 우리가 당진을 내년에 갈지 안 갈지는 아직 결정되진 않았지만 사실 게-, 내년에도 계속 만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우리는 계속해서 재밌게 동행할 거니까.
맞아요.
예, 더 이제 점점 더 사람들이 채워져 가고 있고 너무 감사하게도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했던 실수를 반복하면 안 되는 거고 뭐 형 같은 경우도 그런 지속성이나 이런 부분을 저랑 같이 메꾸어 나가면 되니까 진짜 얻은 거 많았던 육 개월이고 재밌는 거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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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음.
아, 물론 체력적으로는 힘들긴 한데 너무 즐거운, 음, 즐거운 하루였고 이제 또 집에 가면서 또 하루 마무리를 할 거고 집에 가서도 이 영상의 마무리를 또 지어야겠죠?
아, 그거는 하루하루 떼, 하루하루 떼면 다 그렇지. 안 힘든 게 어딨어. 음.
일단 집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Gotta move cautious. Window closed, it be cold, remember you lost it. Come on, man. I don't listen. All right, listen. Keep your energy right. This is not some expert advice, but certain shit you gotta value and protect with your life.
전 집에 도착해가지고 마무리 영상을 찍기 위해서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커리어의 첫 시작이기도 했고, 뭐 그렇다 보니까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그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진짜 즐겼기 때문에 시원함만 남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사람 대 사람으로 이렇게 관계를 맺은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다시는 그 조합으로, 우리 그 조합으로는 만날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되게 섭섭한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고, 그러니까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고 그 제 조회수가 이렇게 막 올라가고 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백 명 넘게 존재하시는구나, 그 감정을 느꼈을 때와 똑같이 되게 신기하고 진짜 마냥 신기하고 기분 좋고 갈 때마다 막 힐링하는 느낌이고 막 이랬었거든요. 올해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가장 큰 프로젝트였던 당진시민축구단과의 재능기부가 무사히 아무런 사고 없이 잘 끝났습니다. 또 앞으로도 영상 촬영과 관련된 제 이 부업, 앞으로의 커리어가 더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 감사하고요. 어, 저는 또 앞으로 좋은 주제와 재밌는 콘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잘게요. 안녕. 사실 어제부터 해가지고 좀 기분이 좋아요. 어제 풋살 체크에서도 제가 네 골인가 다섯 골인가 넣었거든요.
왜요?
어, 그리고 아스날도, 아스날도 오 대 영으로 이겼어.
좋아. 아, 잘했네.
아니, 이랜드가 삼 대 영으로 졌지만 <laughs>
이랜드는 하, 정말 진짜 안양만 가면 말이야.
이랜드가 영 대 삼으로 졌지만 그래도 아스날이 어, 우리 은케티아가 해트트릭을 하면서, 은케티아라는 선수가 있어요.
음. 은케티아가 누구야?
공격수.
공격수야?
네.
앙리는 요즘 잘하나요?
앙리, 앙리는 인터뷰 스킬이 뛰어나죠. 앙리는 인터뷰 스킬이 뛰어나죠.
월콧, 월콧 어때요? 월콧.
월커
<laughs> 지루, 지루, 지루. 지루.
지루 밀란에서 행복 축구하고 있고요.
<laughs> 골키퍼 하더만.
네, 행복 축구하고 있습니다.
<laughs>
Let your spirit rise. Let your spirit rise. Let your spirit rise. Let your spirit rise.